사십 번 문제입니다. 평가 일 필드와 평가 이 필드의 값이 모두 팔십 이상이면 합격 여부 필드에 합격을, 둘 중 하나만 팔십 이상이면 재평가, 나머지는 공백으로 표시하는 수식으로 만든 것은? 보기에 나오는 함수들을 먼저 살펴볼게요. if 함수는 이런 형식을 가지고 있고 조건이 참일 때의 결과, 거짓일 때의 결과를 출력합니다. count if 함수는 이런 형식을 가지고 있고 범위에서 한 가지 조건을 만족하는 셀의 개수를 출력합니다. count if에서 s가 붙은 count ifs 함수는 범위 일, 조건 일, 범위 이, 조건 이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고 두 개 이상의 조건을 동시에 만족하는 셀의 개수를 세는 함수입니다. 조건이 여러 개일 때만 사용하기 때문에 count if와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제 보기의 수식들을 풀이해 볼게요. 일 번 수식을 보시면 이 수식은 조건이 한 개가 팔십 이상이면 재평가, 두 개가 팔십 이상이면 합격, 나머지는 공백으로 출력되죠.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if문의 순서 때문에 둘 다 팔십 이상이어도 먼저 재평가로 판단될 수 있어요. count ifs가 이일 때도 먼저 는 일을 검사하니까 순서가 바뀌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수식은 틀렸습니다. 이 번 수식이 정확히 문제 조건과 맞습니다. 두 개가 팔십 이상이면 합격, 한 개만 팔십 이상이면 재평가, 영 개면 공백. 정확하게 조건을 잘 나눴고 조건 순서도 맞게 설계되었어요. 정답은 이 수식입니다. 삼 번을 보시면 이 수식은 함수 사용 순서와 구조가 잘못되었어요. 이런 것처럼 조건을 앞에 쓰면 안 되고 범위가 먼저 오고 그 뒤에 조건이 오는 형태여야 합니다. 그리고 중첩 if의 논리 흐름도 맞지 않습니다. 사 번 수식은 조건 순서가 문제 조건과 맞지 않습니다. 먼저 하나 이상 팔십이면 무조건 합격으로 나오게 돼요. 그런데 실제로는 둘 다 팔십 이상일 때만 합격이죠. 그래서 이 수식도 틀린 것입니다.